에, 지난 주간 제가 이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짧은 기간이지만은 에, 캄보디아를 선교여행 다녀왔습니다. 에, 가는 날이 금요일 밤이기 때문에 다음날 에, 거기 갔는데 여기보다 두 시간 늦으니까 거기 새벽 두 시 반에 도착했는데 선교사님이 아침에 차가 밀린다고 다섯 시부터 일어나라고 해가지고 한 시간이나 잠이 잤나 말나 비몽사몽간에 일어나가지고 배 타고 그렇게 메콩강 근처에 있는 베트남 국경에 있는 쌈보람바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세 시간 걸려 이렇게 신장로길을 이렇게 가고 가보니까 거기에 쌈보람바이 교회인데 이 교회는 여러분 이창성 장로님께서 코학교에 있을 때에 세웠던 교회고 거기다가 이창성 장로님이 기념한 교회라 이렇게 간판이 붙어있는 것을 제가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예배 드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도 나눠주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십오 일 주일에는 우리와 자매결연 맺은 삼억개 교회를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게임, 풍선 게임도 재미있게 하고 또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여기 와서 보고했던 잔뜨안이 우리 교회에서 오면은 닭을 잡아준다고 했는데 진짜 닭을 많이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삼백여 명이 닭고기 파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돼지 한 마리 잡아갖고 이렇게 잔치를 해주고 또 예배도 은혜롭게 드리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헌금해준 헌금으로 거기 입구에 세멘트 포장을 했어요. 전부 신장로길인데 교회 들어가는 길에 한 이삼백 미터 세멘트 포장 길을 했고, 또 교회 벽도 없는 교회 벽도 했고, 방송시설도 해주고 돈이 남아가지고 천정에다 선풍기까지 달아줬어요. 전날 쌈브람바이 교회는 그냥 교회만 있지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어, 먼지고 막 거미줄이 쳐있고 그랬는데 우리가 이 자매비를 맺은 삼억교는 그렇게 반들반들하고 깨끗하게 이렇게 된 걸 보고 너무 마음이 예, 기뻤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 때 이제 선교보고 했지만은 이 쌈브람바이 교회는 십이 년 전에 서울에서 한 열다섯 명 모이는 자그마한 교회가 거기다가 삼백만 원 헌금을 해가지고 교회를 세웠어요. 캄보디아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디에서 시작했냐면은 거기 공항에서 한 세 시간 거리 시골 저 시골 들어가가지고 애들이 신발이 없어 맨발로 다니는 그런 오지에 망고나무 밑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되고 교회가 지어지고 또 우리 교회와 이렇게 자매결연이 맺어져서 정말 은혜롭게 했고, 작년에 지구 선교사님과 여섯 명의 청년들이 우리 교회에 왔어요. 여자들이. 그래서 오후 예배 때 간증하고 또 말씀 나누고 한국 노래도 부르고 율동도 하면서 얼마나 은혜 받았습니까? 그래서 거기 잔뜩 정말 와달라고 하는 그런 눈물 어린 호소 속에서 이번에 다섯 명이 갔죠. 박창구, 정명경, 박종환, 한재원, 저희 다섯 명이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삼억기 교회 뜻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단합된다, 하나 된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삼억기는 단합하는 교회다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선교를 다 마치고 월요일 밤 비행기를 바로 탔어요. 탔는데 우리나라 시간은 또 새벽 두 시쯤도 되는데 그 삼억기 교인들이 우리를 배웅하려고 그 밤 우리나라 시간 두 시에 오토바이 타고 트럭 타고 어린아이도 어른까지 왔어요. 왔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왔는데 오면서 선물을 주는데 검은 봉지 하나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검은 봉지 뭐가 들었나 하고 보니까 망고가 여섯 개 들었어요. 근데 그 망고는 뭐냐? 삼억교 교회가 처음 시작했던 망고나무, 그 망고 아직도 덜 익은 새파란 망고를 여섯 개 따가지고 선물로 주었어요. 근데 여러분, 저는 생과일 마음껏 들어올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두 개만 가방에 넣고 다 손에 손에 들고 들어왔는데 안 걸렸어요. 여섯 개 잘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웠어요. 망고 하나 그 몇 푼 가니까 만 원도 안 가요. 이거 뭐 한 이, 삼천 밖에 안 가지만은 그 담겨있는 정성이 너무너무 고마워서 제가 한 개를 지난 삼 일 밤에 강대상에 놓았습니다. 예, 성경 위에다. 이곳은 그 교인들이 정성을 담아 우리에게 준 선물이에요. 교회가 시작된 그곳에 딴 그 과일 하나 너무 소중해요. 돈으로 가치를 셀 수 없는 너무나 가치 있는 그런 선물이에요. 그래서 제가 올려놨고 썩어질 때까지는 강단에 그대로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삼억기 교회를 이렇게 열심히 한 사역자, 우리 교회 왔었잖아요. 그 사역자의 집을 심방했어요. 그 심방도 갔어요. 심방 갔더니 수박, 코코넛 아주 대접을 잘 해줬어요. 이거 나오는가 모르겠네. 안 나오나? 그리고 이렇게 그분이 술을 잘 놓아요. 그래서 앙코르 같은 막 술을 많이 놔서 내가 좋아했더니 목사님 하고 이렇게 술을 놓고 박수 한번 쳐봐. 박수 한번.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수로가 가지고 주었는데 오늘 아침에 또 음성으로 이렇게 수로나 음성으로 이렇게 저에게 또 인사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수박 그것도 보여줬어? 네, 이렇게 신방 갔어요. 이렇게 과일로 코코넛으로 잘 대접해 줬어요. 얼마나 고마운지. 여러분들 사목교 교회 참 어렵고 가난한 교회입니다. 그 교회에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설교를 길게 안 합니다. 짧게 할 거예요. 그러나 핵심 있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삼일절이 얼마 안 돼서 삼일절 설교를 하려다가 오늘은 삼일절도 벌써 지났고 그래서 중요한 또 날이기 때문에 제가 선택의 능력이라 하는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부단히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사람을 선택하고 믿음의 대상을 선택하고 직업을 선택하고 무엇보다 배우자를 선택합니다. 결혼 잘해야죠. 그래서 결혼 잘함으로 평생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고 잘못함으로 불행한 가정도 될 수 있습니다. 같이 합시다. 우리는 배우자를 선택 잘했습니다. 여러분이 같이 살고 있는 부인, 같이 살고 있는 남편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선택을 잘한 거예요. 인생은 누구든지 선택을 늘 하면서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것이고 이 선택이 우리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 지금 행복하다 하는 것은 내가 과거에 선택을 잘했다는 것이고 지금 내가 불행하다면 과거의 선택을 잘못했다는 겁니다. 생각이 결과를 낳는 것처럼 선택도 결과를 낳습니다. 유명한 철학자 토마스 칼라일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선택은 순간이지만 결과는 영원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선택으로 결정하면서 세상을 살아갑니다. 어떤 선택에 따라서 일 년도 십 년도 평생을 정합니다. 아마 사람이 살아가면서 잘 선택해야 될 것이 있다면 친구 선택입니다. 친구를 잘못 선택하면 인생이 망할 수도 있고 친구를 잘 선택함으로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했다는 게 최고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 교회를 나오는 것, 이게 중요한 것. 교회도 잘 선택해야 돼요. 교회 잘못 선택하면 이단으로 빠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우리 동일교회를 선택한 것을 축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보고 같이 합시다. 우리가 교회 하나는 잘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 땀만 먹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우리 동일교회 뿌리를 꽉 박으면서 우리 교회 선택을 잘했으니 끝까지 행복하게 신앙생활 잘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선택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는데 선택할 수 없는 것도 있어요. 그건 뭐냐? 내 부모 선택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부모에게서 태어났는데 여러분 마음대로 부모를 바꿀 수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내 부모 천륜입니다. 또한 우리가 나라를 선택할 수 없어요. 우리가 대한민국 사는데 여러분들이 아, 난 대한민국 싫어. 난 미국 사람 될 거야 하고 여러분이 미국 간다고 미국 선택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이고 이건 내 마음대로 선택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선택할 수 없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는 선택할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겁니다. 선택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선택을 잘하면 우리 미래가 밝고 선택을 잘못하면 우리의 미래가 불확실한 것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를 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큰 축복 주셨어요. 땅을 정복하라, 번성하라, 모든 일을 잘 다스리라고 말씀하셨고 에덴 동산에는 좋은 파라다이스를 주셨는데 그만 아담과 하와는 선택을 잘못했어요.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 대신에 선악과를 선택함으로 인류를 죄와 사망의 고통으로 몰아넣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승철 집사님 읽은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의 선택과 롯의 선택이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조카 롯 사이에 문제가 생겼죠. 여러분, 아무 문제가 없는데 물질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캄보디아 가보니까 그들에게 문제가 없어요. 신발도 안 신고 별로 먹을 것도 없고 눈망울이 초롱초롱하고 순수한데 행복해. 저보다 훨씬 행복해. 나는 그들보다 더 많이 배웠고 가진 것도 많고 모든 거 있는데 내가 그분들보다 더 불행한 것 같아. 그들과 비해서, 비교해서. 야, 저들은 나보다 여러 가지 외적 조건도 부족한데도 왜 이렇게 행복할까? 없는 가운데서 행복한 것 같아. 그래서 주여, 저들의 행복 나에게 좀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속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물질이라는 것이 좋은 것이지만 물질이 많아짐으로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처음에는 잘했어요. 행복했어요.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의 종들의 양의 수와 롯의 종들의 양의 수가 많아지면서 우물을, 물을 먹이는 문제, 또 이것이 많아짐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갈등들이 많이 생겼어요. 종들에게 먼저 생겼고 이것이 결국은 삼촌인 아브라함과 조카 롯 사이에도 이런 갈등들과 어려움이 많이 생겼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네게 복을 주며 또 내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 복의 뿌리가 되리라 말씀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자기 본토 아비집을 떠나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그때 자기 조카 롯도 데려갔어요. 롯의 아버지는 하란이고 아브라함의 형제인데 죽었어요. 그 불쌍한 조카 롯도 함께 가나안으로 데려갔는데 처음에는 좋은 사이 관계였는데 이렇게 숫자가 많아지고 돈이 많아지니까 갈등이 생기게 되면서 문제가 됐어요. 이것을 알고 있던 아브라함은 이제 너는 나를 떠나 살아라 하고 조카 롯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롯에게 선택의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롯이 가장 중요하게 생어 선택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선택을 자기가 먼저 한 게 아니라 선택권을 조카 롯에게 주었습니다. 네가 먼저 선택하라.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내가 좌하면 내가, 내가 우하리라 하고 선택것을, 선택권을 롯에게 주었어요. 이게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롯이 선택하고 난 후에 선택했는데 아브라함의 선택은 어려운 곳을 선택했어요. 광야를 선택했어요. 좁은 길을 선택했어요. 어려운 길로 가게 됐다 그 말입니다. 시대를 따라 사는 것도 아니고 환경을 따라 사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브라함은 선택을 했다 그 말입니다. 자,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니라. 우리 주님은 큰 길로 가라, 대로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좁은 길로 가라. 다시 말하면 너희는 십자가 길로 가라. 그것이 너희가 사는 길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아브라함은 바로 그런 고난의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더 살펴볼 것도 없이 아브라함의 선택 기준은 언제나 믿음이었고 하나님 중심이었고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반면에 롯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이었습니까? 외적이었고 현실적이었어요. 넉넉한 물을 보고 자원이 풍부한 것을 보고 그는 그걸 바라보면서 그걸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롯은 잘못 선택해서 인생의 불행을 가져갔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겨우 살아났고 자기 부인이 소금기둥이 됐던 것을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소돔이 어떤 곳입니까? 죄가 가득한 곳인데 롯은 뭘 봤습니까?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다라고 외적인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가끔 내 자신을 생각해야 됩니다. 내 선택이 올바른지, 내 운명이 이대로 괜찮은지, 바른 선택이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무엇을 선택하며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선택의 순간마다 갈등하고 얻은 결론이 어떤 것입니까? 아브라함처럼 신앙적인 것입니까? 아니면 롯처럼 현실적이고 외적인 것입니까? 여러분의 운명이 선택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미래를 바라봤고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봤기 때문에 광야 같은 어려운 길을 갔지만 그것이 축복의 길이었고 하나님의 길이었어요. 그러면 합시다. 아브라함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롯은 일시적인 것을 선택했어요. 자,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롯이 선택한 걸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또 십삼 절 읽어봐요. 그러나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여 큰 죄인이었더라. 아브라함은 영적인 눈이 열려 소돔이 악한 것을 알고 있었지만 롯은 영의 눈이 닫혀서 외적이고 현실적인 것을 보았기 때문에 기름지고 좋고 도시와 같은 소돔과 고모라를 택했으나 그것은 여호와의 심판이 임할 그런 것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현실의 땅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먼 미래를 바라봤습니다. 더 풍성한 이 땅 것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실 거룩한 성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십 절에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일생을 본 게 아니라 영원한 걸 봤. 이 말은 아브라함의 선택은 미래의 비전을 봤다는 겁니다. 미래의 비전을 봤어요. 지금 현실 눈에 있는 걸 본 것이 아니라 먼 미래를 바라봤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있다면 예수님을 선택해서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순간은 내가 예수 믿는 순간이었어요. 그 순간 선택으로 제 인생이 변화되었고 제 운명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만약에 우리 집안이 불교 다녔어요. 계속 불교에서 석가모니를 선택했더라면 나는 석가모니 앞에 가서 나무의 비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의 비타불 관세음보살, 하는 그곳에 가서 아무것도 아닌 그런 우상단지 앞에서 내가 복 달라고 뭐 했을 거 아니에요. 이슬람 모하메트를 선택했더라면 내가 그곳에 가서 어떻게 됐겠어요. 그러나 정말 예수님을 선택했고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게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목자로서 이토록 아름답고 존귀한 인생을 살게 된 것은 선택의 결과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오늘 제가 있었고 여러분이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은혜롭고 좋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선택한 것에 따라 미래가 달라집니다. 여러분과 나는 날마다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데 일시적인 것보다도 영원한 미래를 바라고 비전을 가지고 나가는 그 선택이 저나 여러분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번에 캄보디아 가서 정말 잘한 것은 우리 교회가 많은 교회에서 열두 개 교회 중에 지금 미자립된 교회 지금 해놓고 못하는 게 있는데 정말 제일 낙후되고 제일 어려운 정말 공에서 세 시간 거리 있는 먼지 풀풀 나는 그런 사목교 교회를 우리가 선택해서 자매결연을 맺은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들의 아름다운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참 우리 교회가 잘 선택해서 정말 그 교회가 자매입니다. 늦게 오신 분들, 저 뒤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잔뜩 이렇게 좋은 술을 놨어요. 일, 이 부는 안 보여줬어요. 내가 삼 부만 보여주는 삼 부만. 그래서 이렇게 참 좋은 것도 내가 술을 뜬 것을 잔뜩 받아갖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할렐루야. 행복해야 돼. 사람은 행복해야 돼요. 예수 믿고 행복해야 돼요. 옆에 다시 한번. 우리 모두 예수 믿고 행복해야 합니다. 행복해야 돼. 행복해야 돼. 오늘 이렇게 선택의 순간에 행복한 마음으로 우리 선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 장로님 선택을 앞두고 투표하는 날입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에 필요한 일꾼인지, 교회 장로로서 갖춰야 될 자격은 어떤 것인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몇 가지로만 간단히 말씀드려요. 첫째로 교회가 필요한 일꾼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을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교회는요, 머리 좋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요, 돈 많은 사람이 아닌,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요, 많이 배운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의 지위가 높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열심만 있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믿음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의 교회를 섬겨야 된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이런 지혜를 가지고 있는 일꾼이 사리를 분별할 줄 알고 교회를 처리할 때도 인간적인 감정이나 개인적인 정에 치우지 않고 하나님 뜻에 따라 일을 잘 처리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필요한 사람은 무엇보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 뜻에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그리스도인 가치로 판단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에 노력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선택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가 필요한 일꾼은 또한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할 뿐만 아니라 오늘 칭찬 듣는 사람이라고 말씀했는데 이 말씀은 그 사람이 좋아서 평판 좋은 사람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인드와 생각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 사십 년 길을 가기 전에 일 년 반 뒤에 가데스 바네아 왔을 때 모세가 열두 명을 뽑았어요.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오도록 해서 사십 일간을 정탐하고 돌아왔어요. 열두 명이 보고합니다. 열 명이 부정적입니다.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얼마나 참 키가 큰지 우리들은 그들에 비해 메뚜기 같습니다. 절대 못 갑니다. 부정적인 보고였어요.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땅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렇게 보고했어요. 근데 다수가결로 따라가가지고 결국은 사십 년의 길을 광야에서 하나님 훈련을 더 받았어요. 이 믿음이 뭐냐? 믿음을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답시다. 믿음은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 동일교회가 사십이 년 동안 여기까지 왔는데 믿음으로 왔어요. 기도로 왔어요. 할렐루야. 우리도 모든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런 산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그런 산들을 다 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여기까지 왔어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인 사람, 모든 일에 부정적인 사람 하나님이 쓰시질 않습니다. 모든 일에 안 됩니다. 이러면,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장로 선택을 잘할 때 항상 여러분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잘 뽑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선택한 일꾼은 충성된 사람입니다. 고린도서 사 장 이 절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라 했어요. 무슨 일을 하든지 충성하고 성실한 사람이 교회가 필요한 일꾼입니다. 솔선수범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말만 하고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말없이 앞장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부족하고 실수 많이 합니다. 예수님도 열두 제자 뽑을 때 완벽한 사람 뽑지 않았어요. 바리새인의 사도 같은 사람 뽑지 않았어요. 부족하고 실수도 많고 가난한 사람이지만 그 마음에 순수하고 열정이 있는 제자, 열두 제자를 뽑았고 그들을 훈련시켜서 주님의 위대한 일을 했어요. 제가 어젯밤에 열두 시에 잠이 안 와가지고 여기 강단에 와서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주님, 오늘 일꾼을 뽑는 날인데 잠이 오질 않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 성도들의 손으로 쓰지만 하나님께서 필요한 일꾼을 뽑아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뽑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임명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엎드려서 계속 기도하다가 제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정말 사람은 부족하고 연약해요. 완벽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 완벽한 사람, 다 갖춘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 여기 서 있는 저희도 참으로 부족한 사람이에요. 허물도 많고 죄도 많고 제가 정말 완벽한 사람이 아니지만 나같이 부족한 것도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 우리가 일꾼을 뽑는 것은 완벽하고 갖춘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는 인간적으로 모자라 보인 것 같지만은 그 마음에 순수함이 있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교회에 관심이 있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뽑혀야 돼요. 할렐루야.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두어 달 동안이나 여러분들 기도하고 이미 광고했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다 정하신 줄 압니다. 여러분의 한순간의 선택이 우리 교회 미래를 가늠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렇게나 쓰지 마시고 옆에 사람이 썼다고 그걸 보고 쓸 것도 없어요. 없으면 안 써도 되고 있으면 두어 사람 써도 되고 여러분이 꼭 필요한 분을 오늘 잘 선택해서 정말 우리 동일교회가 오늘 한순간의 선택이 우리 교회의 미래를 밀고 나가는 큰 하나의 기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기도한 가운데 잘 선택해서 정말 누가 우리 동일교회 일꾼인지, 누가 정말 우리 동일교회 장로감인지, 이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얼마나 새로워질 것이고 부흥될 것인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뽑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녹과 같이 외적이고 현실적인 걸 보지 마시고 정말 아브라함 같이 먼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고난과 고통도 십자가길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일꾼이 선택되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그런 선택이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인생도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행복하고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